자, 부동산 투자, 네, 뭐 다 뭐 성공하고 싶고 돈 벌고 싶지만 그렇다고 또 잘못하면 뭐 실패할 수 있고 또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부동산 투자, 이제는 묻지마 투자 이건 안 된다라는 거죠. 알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정말 우리가 망하지 않는 투자. 그러니까 정말 망하지 않으면 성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꼭 알아야 된다. 요런 측면에서 오늘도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게 있는데요. 자, 보통 우리가 그 토지의 용도를 정하는 것을 토지의 계획 및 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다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보면 아, 여기는 뭐 도시지역이야. 예, 네, 이렇게 해서 뭐 이제 또 나누는 거죠. 또 뭐 어떤 지역들은 뭐 농림지역이다, 관리지역이다, 뭐 이렇게 나눈 토지의 용도를 나누는 거죠. 자, 도시지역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자, 뭐 내 땅이 정말 상업지역이냐, 뭐 또 상업지역이 아니냐에 따라서 많이 차이겠듯이 정말 토지의 신분을 정하는 것이 바로 뭐 이런 도시지역 안에서 저 상업지역이 일반적으로 그렇죠. 가장 좋죠. <laughs> 가장 좋다라는 거는 그만큼 뭐 건폐율, 그러니까 내 땅이 백 평인데 바닥 면적을 얼마까지 쓸 수 있느냐. 그래서 뭐 건폐율이 팔십 퍼센트라고 하면 내가 백 평인데 바닥 면적을 무려 팔십 평이나 쓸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높이를 얼마나 할 수 있느냐라는 거는 용적률이라는 것이 있는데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무려 천삼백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기도 하죠. 그러니까 뭐 고층 빌딩들도 이제 지을 수 있어서 대부분 이제 상업지역들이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그 다음에 뭐 준주거 지역이다. 그렇죠. 주거 지역 중에서 가장 좋은, 그러니까 업무 시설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준주거 지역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주거 지역도 일반 뭐 일종 주 일반 뭐 이종 뭐 그다음에 아파트 같은 걸 지을 수 있는 삼 종 일반 주거 지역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여기에다가 뭐 또 우리가 개발하기 좀 어려운 것들 <laughs> 이런 부분들이 바로 뭐 자연녹지, 녹지 지역들이죠. 자, 그러니까 땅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이제 달라지는데, 자, 이렇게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마치 그 뭐 토지로 따져보면 이것은 헌법과 같은, 그러니까 민법과 같은 일반법이다 이렇게 보여지면은요. 자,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지구가 지정이 되면 이 지구 안에서는 토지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정해져 있는 지구단위 계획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뭐 천삼백 퍼센트다, 천오백 퍼센트다. 자, 그렇지만 지구단위 계획에서 아, 여기에는 층수를 오 층까지밖에 못, 상업지역인데도 오 층까지만 지을 수 있도록 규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자, 그다음에 상업지역 안에는 뭐 일반 유흥 뭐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갈 수 있지만 지구 단위 계획 안에서 아, 여기에는 그런 유흥시설 같은 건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 또 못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구 단위 계획이 이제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게 됐고, 자, 또 하나는 이 지구 단위 계획 안에서 또 정해지는 게 바로 zoning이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자, 그러니까 자, 이렇게 이번에 뭐 그 뭐 물론 뭐 <laughs> 말도 많고 지금 탈도 많긴 하지만, 자, 광명 시흥지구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광명 시흥지구 이렇게 지구 지정을 한 거죠. 그러면 이 지구 안에서 자, 여기에다가는 아파트를 칠만 가구 정도를 짓는다. 그렇죠. 그러면 아, 칠만 가구를 여기에다 아파트를 짓고, 자, 그러면 공원을 여기다가 몇 개를 만들고, 자, 그다음에 또 요즘은 자족도시가 이제 많다 보니까 그 안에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일자리 같은 것들을 여기다가 어디다가 놔두고, 자, 그 안에다가 학교를 초등학교 몇 개, 중학교 몇 개, 뭐 고등학교, 물론 큰 경우에는 대학교도 있을 수가 있겠죠. 뭐 대학 같은 거를 몇 개를 넣는데, 자, 이런 zoning, 그 안에 어떤 어떤 것들을 무엇을 어느 위치에다 둘 것인가, 그거조차도 지구 단위 계획에서 모두 다 결정을 한다라는 거죠. 자, 또 중요한 게 그렇죠. 하나의 지구, 하나의 신도시가 생긴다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철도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많은 교통 대책들이 있겠지만 그 안에서도 바로 이 철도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하죠. 자, 요즘은 특히나 뭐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서울과 경기도 쪽에 있는 그 시계 지역들에 많이 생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서울에 있는 지하철들하고 어떻게 연결될까요? 특히나 요즘은 이제 지티엑스라고 해서, 그렇죠. 지티엑스. 광역급행철도라고 해서 과연 이 지티엑스가 우리 쪽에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자, 물론 이것도 언제 들어오느냐도 <laughs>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언제 이것이 개통이 되느냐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서울에 있는 기존 지하철, 그러니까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 오 호선, 육 호선, 칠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이 어떻게 연장이 되느냐. 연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그것과 뭐 경전철을 하더라도 어떻게 연결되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여기에다 더 뭐 세밀하게 들어가면 지금 현재 토지 보상을 하기 전에 있었던 분들의 이주 대책 같은 것도 들어가겠죠. 아, 이분들을 어떻게 이주를 어디다가 시킬 것인지, 아니면 그 안에 공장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공장을 어떻게 이주를 시키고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하는, 어떻게 보면 지구 지정에 하고 나서 그것에 관한 아주 세밀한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이 바로 이 지구 단위 계획이다. 그래서 우리가 신도시 쪽에 만약에 뭐 그 토지를 뭐 매입을 한다든지 뭐, 뭐 아파트인 경우는 조금 덜 하겠지만요. 뭐 다른 어떤 투자를 뭐 한다든지 했을 때는 바로 지구 단위 계획을 아주 꼼꼼히 우리가 보고 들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뭐 제 그 경험으로 보면 그 어떤 그 지역에 공원이 있었어요. 근데 이 공원이 그 유명한 이제 작가분이 돌아가신 이제 작가분이 생가로 지정을 받은 곳이었는데 이 생가 공원에 있는 이 세 필지, 요 세 필지에 대해서는 상 일 층에다가 근린생활시설들을 못 넣는 것들로 되어 있었어요. 자, 근데 어떤 분이 이거를 모르고 아, 당연히 도로변에 있는 데다가 근생 지역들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으니까 아, 여기다 내가 장사를 하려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뭐 상가를 지어서 그러면 좀 해야 되겠다 했는데 이걸 몰랐던 거죠. 지구 단위 계획에서는 그 주변에 많은 상가들이 있지만 요 딱 세 필지에 대해서는 근린생활시설, 그러니까 상가를 할 수 없도록 해놨던 건데 그거를 미리 확인을 하지 못해서 좀 낭패를 보는 이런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구 단위 계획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들을 뭐 숙지를 하고 우리가 투자를 했을 때 망하지 않는 성공하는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뭐 이제 지구 단위 계획은 새로 이제 투자하실 분들이 이제 그런 거고, 자, 기존에 계셨던 분들은 당연히 그렇죠. 보상이 지금 그렇죠. 보상. 아, 이거 보상을 어떻게 받아야 돼? 자, 이번에 자, 광명 시흥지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지금 뭐 전 국민이 뭐 공분을 살 정도로 지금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들도 네, 바로 이 보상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묘목 겨울인데 그렇죠. 뭐 식목일도 아닌데 묘목을 많이 심었다. 아니, 겨울인데 왜 나무를 심었을까요? <laughs> 그렇죠. 바로 보상금을 많이 받기 위해서 뭐 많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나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토지만 보상을 받는 게 아니에요. 토지 위에 있는 뭐 가장 중요한 건 건축물이겠죠. 뭐 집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그 건축물에 대해서도 보상을 받는 거고, 만약에 그 건축물 안에 정원에 만약에 뭐 그 아주 좋은 뭐 나무들이 있었다든지 이러면 그 나무들도 보상을 받게 되는 거고요. 이번에 뭐 있었던 것처럼 어쨌든 간에 나무가 심겨져 있으면 그 수목 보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또 그 이렇게 상담을 한 사례 중에서는 그 삼 기 신도시 중에서 그 스님 한 분이 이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사찰을 지금 이렇게 사찰에 계신데 이제 부처님을 이렇게 모시잖아요. 불상을 이렇게 모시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이걸 뭐 이전을 하게 되면은 그 불상이 좀 훼손될 가능성이 높대요. 그런데 굉장히 좀 고가로 많은 돈을 들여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자, 그런 경우에는 또 이거를 어떻게 보상을 <laughs> 받을 수 있냐. 자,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뭐 우리가 보통 보상이라는 것은 주관적 가치는 사실은 뭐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다. 객관적 가치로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나는 지금 뭐 그 보상 지역 안에 집을 한 채 갖고 있는데 이 집이 한 이백 년 된 집이에요. 이백 년 된 집인데 조상 대대로 좀 오는 것도 오는 거지만 뭐 그 유언으로, 그렇죠. 아버지가 유언을 남기신 거예요. 절대로 이 집을 팔아서는 안 된다. <laughs> 자, 근데 어쨌든 수용이 됐으니까 나는 이 집은 백억을 줘도 못 팔아요. <laughs> 이렇게. 자, 그렇다고 해서 백억을 보상해 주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객관적 가치. 그 객관적 가치가 바로 적정 가격이다라는 건데, 자, 우리가 토지 보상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통 그냥 보상을 막 뭐 정부 맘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토지 보상법에 근거를 해서 하는데, 토지 보상법에서는 적정 가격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 이 적정 가격은 기본적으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지가가 낮은 경우에는 조금 낭패를 볼 수도 있어요. 물론 공시지가로 보상하는 건 아니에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해서 그 공시지가에다가 뭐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주변에 그렇죠. 지금 뭐 상황, 뭐 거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보상을 하지만 어쨌든 공시지가가 기준이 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아야 되고, 자, 적정 가격이라는 것은 참 뭐 난해한 개념이죠. 그래서 뭐 누구는 적정 가격일 수 있겠지만 누구는 또 적정 가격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늘 보상을 둘러싸고는 이 적정 가격을 둘러싸고 많은 논쟁이 있어서 보상이 늦춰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삼 기 신도시에서 새로운 개념이 또 하나 나왔죠. 그게 바로 사전 청약이라는 거예요. 자, 뭐 청약이면 청약이, 사전 청약은 뭐냐? <laughs> 자, 그러니까 본 청약이라는 게 있고 사전 청약이라는 게 있는데, 사실 뭐 본 청약을 들어가려면 토지 보상도 다 끝나고 어느 정도 택지도 좀 만들어 놓고 이러고 나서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패닉 바잉이라고 해서 이공삼공 세대들이 너무 많이 나서니까 사전 청약이라는 걸 해서 본 청약 들어가기 전에, 그렇죠. 자, 그런데 뭐 예를 들면 내가 특별공급 뭐 조건이다 이런 부분들은 본 청약을 기준해서 한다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쨌든 내가 본 청약 때까지 나의 청약 조건을 맞추면 돼요. 자, 그러니까 사전 청약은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이 있다라면 올 칠월부터 시작이 되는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 쪽에는 조금 적극적으로 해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삼 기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것 중에 좀 특별한 개념이 하나 있는 게 그게 바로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이라는 거예요. 자, 지분 적립형 분양주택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내 돈이 이십 퍼센트 정도만, 예를 들면 그 집이 오억짜리다 그러면 내가 일단 일억만 넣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매년 내 지분을 적립해서 그것을 뭐 내가 만약에 팔십 퍼센트까지 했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만 나중에 내가 그냥 내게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지분 적립형 주택이라는 것과 또 이익 공유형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분 적립형은 계속 매년 돈을 내는 거지만 이익 공유형이라는 건 그냥 내가 돈을 내지 않고 나중에 나갈 때, 그렇죠, 정부와 내가 이익을 공유하는 요런 것들도 있다라는 것에서 이런 특별한 부분도 챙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이번 삼 기 신도시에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전월세 금지법이에요. 자, 삼 기 신도시는 뭐 대부분이 전월세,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것을 미리 좀 전세를 놓고 나중에 들어가는 게 안 됩니다. 무조건 실입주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전월세를 놓을 수 없다라는 거, 내가 곧장 입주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청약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요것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